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9절에서 29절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가 요한복음 5장 19절에서 29절 말씀을 통하여 함께 살펴볼 주제는 아들에게 주신 권한입니다. 베데스다 연못에서 안식일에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사건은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문제로 발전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됨을 바리새인들은 절대로 인정할 수 없었던 사실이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예수님은 본인이 왜 하나님과 동등되시는지에 대하여 몇 가지 근거를 가지고 말씀하셨는데, 그 첫 번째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이미 다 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늘에서 하나님이 행하셨던 역사, 천지가 창조되기 그 이전부터의 모든 역사를 아들이신 예수님은 다 함께 하셨고 다 함께 일하셨으며 함께 존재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아버지가 행하신 그 모든 일을 아들이신 예수님도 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 예로 아버지가 사람을 살리시는 것 같이 아들도 자신이 원하는 자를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아버지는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심판은 오직 아들에게 맡기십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아버지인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인 예수님을 공경해야 한다 말씀하십니다. 아들을 공경하지 않는 것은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는 것과 동일한 취급을 받게 됩니다. 때문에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죽은 자들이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는데 듣는 자가 살아납니다. 그것이 바로 지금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예수님을 믿는 것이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영생에 이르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자신들의 전통과 신학과 규례와 율법에 얽매여 있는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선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을지 계속해서 자신들의 전통과 규례와 신앙을 따를지 말입니다. 분명 예수님은 그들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분명 예수님은 그들에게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셨습니다. 이제 영생과 심판은 그들의 선택에 달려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심판의 권한을 넘겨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생명의 부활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어쩌면 이해되지도 못하고 받아들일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영생에 이르는 능력이 주어졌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동일한 질문을 합니다. 이 말씀을 듣고 믿는 자가 영생에 이른다고요. 바리새인들 뿐만 아니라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과 가치와 생각이 오직 예수님의 말씀만을 믿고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여겨지는 이때에도 분명합니다. 예수님만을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영생이 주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만을 믿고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생명의 부활로 나아가는 불꽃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